예. 어, 예.
다음으로는 어, 네네.
뭐, 어, 너무 연습했어요? 말을 잘.
살짝.
살짝 했어요.
예.
아, 진심 어린 막공 소감인 것 같아서 아, 기분이 좋은데요?
다음은 네.
예, 제가 하겠습니다. 네, 조성윤입니다. 네. 예, 저 인사드려야죠. 아, 이거 어김없이 시간이 참 빨리 갔습니다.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어, 진짜 빨리 갔어요. 이러기도 쉽지 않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일 년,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좋아하는 꿈에 그리던 이제 뮤지컬 배우라는 직업을 하고 있지만 어, 가끔은 작품 때문에 어, 좀 지치기도 하고 어, 흔히 이제 뭐 매너리즘에 빠지기도 하고 게-, 계속 바-, 반복되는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러고 있던 찰나에 어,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 찰나에 매드해터라는 작품을 만났어요. 그랬더니 숨이 <laughs> 꼴딱꼴딱 넘어가다 그냥 깨꼬닥했어요. 그리고 나서 다시 태어났습니다. 그리고, 어, 연습 과정을 생각해보면 참 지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을 처음 해봤던 것 같아요. 우리 컴퍼니 식구들도 그렇고 창작진들도 정말 열정 있게 덤벼드는 모습을 보고 내가 이 속에서 부끄럽지 말아야지, 지지 말아야지, 이들과 텐션을 같이 가봐야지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창작 초연이니까 배우들도 뭘 좀 개입하고 싶고 자기 입맛에 맞게 좀 하고 싶어도 저는 이번 프로, 이번 작품을 하면서 듣는 거에 정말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러려고 노력했고요. 그러길 잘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 그래서 많이 듣고 많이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작품이 탄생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아까 봉준 배우가 얘기했다시피 우리 이인극이지만 뒤에서 진짜 뭐 저쪽 뭐 뒤에서 안 보이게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이 많아요. 아시겠지만 그들에게도 꼭 뜨거운 박수, 응원 부탁드리고요. 끝으로 매드해터라는 이 창작 뮤지컬이 한국에 소개됐습니다. 어, 우리만 아는 어떤 맛집 같은 느낌 말고 전 국민이 다 알 수 있는 맛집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요. 저는 정말 기대가 돼요. 앞으로 재연, 삼 연, 사 연, 오 연, 몇 년 뒤에 또 매드해터가 어떻게 성장해 있을지, 그리고 어떤 배우들을 만나서 또 어떤 식으로 진화할지 너무 기대가 되고, 어, 그래서 첫 어, 초연을 했다는 거가 영광스러울 것 같습니다. 팬분한테. 그죠? 맞아요. 맞죠? 네. 아무튼 이렇게 추운 겨울날 저희 춥지 않게 항상 같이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